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톺아보는 잼잼 리뷰입니다. 조각도시 팔 회에서 탈출한 태중은 김상락 변호사를 통해 누군가 증거를 조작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냈고 안요한이 증거를 조작하는 아지트까지 찾아냈습니다. 그리고 요한은 생각보다 가까이 다가온 태중이에게 자신의 심기를 건드린 백도경을 선물로 넘겨주었는데요. 요한 입장에서는 태중을 백도경이 죽여줘도 좋고 주인 하인 운운하며 건방 떠는 백도경을 태중이 죽여줘도 좋고 둘이 싸우다가 둘 다 같이 죽어버리면 더 thank you였겠죠. 특히 백의원과 백도경은 요한의 근거지 정도는 알려주지 않아도 충분히 찾을 수 있다는 메시지를 던지며 요한의 집으로 쳐들어왔고 큰돈을 받았으니 책임지고 교도소를 탈출한 아바타를 다음 주까지 제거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안 그러면 지금처럼 손님으로 오지 않을 거라는 협박까지 했고요. 거기다가 백도경은 그냥 내가 찾아내서 확 죽여버리고 안 대표한테 환불을 받아야겠다며 요한의 집에 초콜릿을 던지고 담배재를 뿌리고 침까지 뱉어 더럽히고 소란을 피웠죠. 요한은 돈을 받고 브이아이피들의 경호를 해줬지만 절대 자신을 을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요한은 그들에게 자신이 새 삶을 선물했다고 생각하고 있었고 내가 세상을 조각하고 있다는 완전한 갑 입장에 서 있었어요. 거기다가 경호비로 돈 대신 작품을 받는다면서 경매에서 작품비까지 조작하여 누가 가장 위에 있는지를 확인시켰고요. 그런 요한에게 백도경이 주인이랑 하인 운운을 했으니 백도경이 요한의 눈밖에 난 건 당연한 거였죠. 이로써 태중은 자신을 범죄자로 만든 무리 중 일 차로 변호사를 제거했고 그 다음엔 백도경, 마지막으로 안요한을 제거하게 될 텐데요. 백도경은 태중이를 포함해 총 세 명의 아바타를 갖고 있는 진짜 나쁜 놈 중에 나쁜 놈이라 그의 최후가 어떻게 될지 너무 궁금한데요. 개인적으로 전 태중이가 백도경을 직접 처리하진 않을 것 같더라고요. 김상락 변호사를 죽인 것은 폭탄을 던진 그 의사였고 태중의 동생을 죽이고 태중까지 죽이려 했던 이 의사는 요한의 손에 의해 죽임을 당했습니다. 즉 태중이는 아직 복수를 위해 그 누구도 죽이진 않았어요. 작가님은 태중이가 결백을 인정받고 새 삶을 살기 위해서는 태중이 손으로 누군가를 직접 죽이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거든요. 결국 나쁜 놈들을 죽이는 건 요한이가 하고 태중은 백도경과 요한의 죄만 밝히고 나중에 요한이를 죽이는 건 그의 경호를 받았던 브이아이피 고객들이 되겠죠. 전 그래서 안요한의 심기를 자꾸 건드리던 백도경이 아주 제대로 안요한에게 찍혔기 때문에 백도경은 요한의 손에 의해 누군가의 아바타가 되어 죄를 뒤집어 쓰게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특히 안요한은 살해 현장을 깨끗이 청소한 후 가장 중요한 살인 증거를 조각상 안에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요한은 죽은 피아니스트의 가슴에 꽂혀있던 칼을 빼서 소연정의 미용 가위를 대신 꽂아놓도록 지시한 후 진짜 살해 도구인 그 칼은 소연정을 모델로 한 조각상에 꽂아두었죠.
즉, 요한이 보관하고 있는 조각상들은 모두 그가 조각한 사건들을 의미하고 그 조각상들 안에 진짜 범인을 밝힐 수 있는 증거들이 들어있는 거예요. 즉, 안요한은 브이아이피들의 목줄을 쥐고 흔들 수 있는 것을 남겨둔 거였죠. 또 반대로 말하면 이 증거들은 강태중이 요한의 죄를 밝혀낼 때 뒷받침할 수 있는 증거가 되기도 합니다. 그럼 백도경의 최후에 대해 톺아보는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일단 안요한의 새로운 조각 방법부터 짚어볼게요. 유명 피아니스트를 죽인 범인으로 미용사인 소연정을 지목했던 요한은 태중이 소연정을 빼돌리자 피아니스트의 단골 카페 주인을 범인으로 만들고 범행 직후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처럼 위장했습니다. 소연정이 모델로 쓰이지 못하자 즉시 다른 모델을 찾아서 사건을 덮어버린 걸 보면 요한의 조각 시스템이 얼마나 견고한지 광범위한지를 알 수 있는데요. 요한은 예전에는 범인이 된 아바타들이 결국 스스로 목숨을 끊으며 파멸했었는데 박태중이 파멸하지 않고 나타나 마구 들쑤시고 다니자 아바타들이 자폭할 때까지 기다리는 시간 자체를 아예 안 만들기로 방법 자체를 바꿔버린 거예요. 그래서 요한이 태중에게 돈봉투를 준 건 너 덕분에 더 철저한 조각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었다는 조롱 섞인 감사 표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한편 요한은 조각을 하는 실행하는 작업자들이 실수를 하거나 쓸모가 없어지면 가차없이 제거했고 새로운 사람을 고용했습니다. 요한에게 이들은 대체 가능한 부품일 뿐이었죠. 특히 두 번이나 태중을 죽이는데 실패한 우비남을 직접 죽이는 요한의 모습은 화면에 직접적으로 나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얼굴에 가득 튀어버린 피만 봐도 너무 섬뜩하더라고요. 그리고 머리를 잘라서 컨베이어 벨트를 통해 태중에게 배달할 건 또 뭐냐고요. 저는 그 잘린 머리가 노용식인 줄 알고 완전히 식겁했잖아요. 앞으로 분명 요한이 노용식이나 노은비를 죽이려고 할 텐데 요한이 잔혹한 방식으로 그들 중 한 명을 죽이면 이게 태중에게 얼마나 상처가 될까요? 제발 노용식, 노은비 둘 다 무사했으면 좋겠는데요. 특히 은비는 소연정과 그녀의 딸을 보호해주고 있고 억울하게 범죄자가 된 태중을 안쓰럽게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평생 원망만 하던 아버지 노용식에게 처음으로 전화번호를 알려주며 부녀 관계가 개선될 희망을 보여줬는데요. 물론 은비가 영장도 없이 강제 수색을 벌이던 황일국과 양철환을 전파사 밖으로 밀어내며 사태를 정리했던 걸 보면 순순히 요한에게 당할 사람으로 보이진 않더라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백도경의 최후에 대해서 좀 뇌피셜을 돌려볼게요. 요한은 증거를 조작하는 아지트를 찾아온 태중에게 백도경이 너의 사건의 진범이라는 사실과 더불어 백도경의 에스엔에스 아이디를 알려줬습니다. 백원은 아들에게 태중이 잡힐 때까지 외국에 나가 있으라고 했었는데요. 백도경은 아버지가 까라면 까야죠 라고 답하면서도 되게 못마땅해 하더라고요.
백도경은 태중이를 직접 잡아 죽이고 싶어서 환장한 것처럼 보였어요. 즉 백도경은 외국에 나가지 않고 에스엔에스에 실시간 자신의 모습을 업로드할 텐데요. 이에 태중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백도경이 한 호텔에 머무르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고 백도경에 대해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소연정을 따라다니면서 안요한이 조각들을 어떻게 만들어내는지, 증거물들을 어떻게 작업하고 설계하는지 그 수법을 모두 파악한 태중은 자신의 조각한 인물이 사람을 죽이는데 거리낌이 없는 미친놈이라는 사실을 알았기에 좀 더 치밀하고 조심스럽게 움직였는데요. 한편 백도경은 아바타인 강태중이 자신을 뒤쫓고 있다는 걸 알게 되자 불안함에 떨기는커녕 오히려 흥분했습니다. 한편 도경이 있는 호텔로 온 태중은 증거를 확보하기 위해 도경의 자백을 유도하면서 녹음을 하는데요. 이에 멍청한 도경은 내가 진짜 범인이다. 너가 내 아바타다. 원래 이 세상은 돈이 있는 사람이 다 움직이는 거다. 넌 그냥 족밥이다. 이런 말들을 서슴지 않고 퍼부었죠. 근데 객실 안에 청소를 하기 위해 들어왔던 호텔 직원이 백도경의 자백을 모두 듣고 맙니다. 이에 백도경은 자신의 죄를 감추기 위해 호텔 직원을 죽여버리죠. 이후 백의원은 아들을 병원에 일단 입원시켜서 가둬놓고 자존심을 숙이고 요한에게 의뢰를 맡겼습니다. 이에 요한은 태중이 백도경이 있는 호텔 씨씨티비에 찍혔다는 점을 이용해 다시 태중을 도경의 아바타로 조각할 계획을 세웁니다. 어차피 백도경이 태중을 제거하지 못하면 자신이 해야 했으니까요. 이에 요한은 피해자를 새로 만든 사건 현장에 놔두고 태중을 범인으로 만들 수 있는 디엔에이 조각들을 현장에 뿌려두는데요. 하지만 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된 태중이 병원에 있는 백도경을 납치해 사건 현장에 놔두고 국회의원의 아들인 백도경이 사람을 죽였다고 방송국에 제보를 하죠. 이로써 백도경의 살인은 온 세상에 드러나게 되고 백도경은 현장에서 체포되는데요. 이후 요한은 자신의 범죄가 밝혀질까봐 인맥을 통해 경찰서에 수감되어 있는 백도경을 죽이고 백의원까지 제거하여 꼬리 자르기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즉 태중은 백도경의 범죄 사실만 밝히고 백도경을 죽이는 건 요한이 되는 거죠. 지금까지 잼잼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